낮은? 약간 그런. 오, 못 된다. 여기 째고 있다. 뭐야, 겐지였어? 괜히 쫄았네.
디바, 메르시. 나머지 세 명이 안 보이네.
겐지 개피!
아, 위도우, 위도우.
아니, 그걸 끄셔야죠, 호그님. 나이스. 뭐야, 이렇게 봤다.
위도우 보러 갈게.
아.
위도우 메르시 붙어있는 거.
메르시 잠깐 일로 빠졌는데.
나 못 잡겠어. 미안해.
안 잡아도 돼. 위치만 알려줘.
뭐야, 메르시. 아이고. 아, 나 튕겼어.
위치, 위치만 알려줘. 나 위도 파악을 못하겠다.
위도우 그냥 계속 그 정면 저쪽 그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어 계속 근데 일자로 보이는데 있어.
아, 왼쪽, 왼쪽 이 층에. 개피.
뭐야, 너프가 왜 있어? 뭐야, 얼마나 맞았는데 너한테.
아, 힐 밴 맞았다. 아, 조졌다.
그냥 들었어. 걔 안 하잡았어.
뭐야. 맥크리로 바꿨네.
어, 나 죽어. 마무리.
아, 우리 겐지 왜 아무도 안 봐줘?
겐지 내가 봐줬어.
근데 왜 아무도 못 썰어, 이 새끼.
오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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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안돼, 이거 뭐야? 아니 얘 왜 타? 아니 왜 타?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<laughs> 얘 벌써 타.
아, 겐지.
한참 멀어. 힘이
가라 파워 웨이드.
나와, 나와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어디야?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아나, 아나컷, 아나컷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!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먹어? 근데 나, 나 말고 딴 애 봐요, 일단. <laughs> 일단 딴 애. 와, 호구 뭐 끌긴 해, 근데?
끌긴 끌긴 해. 아까 송 하나 몇 번 끌었어.
발할라를 향하여.
원, 원 하나? 와, 진짜 하나를 못 끄는데?
뒤를 조심해요.
아이 개새끼 궁을 쓰네. <laughs> 우리 솔저 궁 있어?
아니 뒤에서 이렇게 버텼는데 왜, 아니 왜 다 살아있냐 저기?
아이고.
존나 버텼네. 아니 겐지를 씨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이 새끼.
메카 없어, 일단.
의사가 필요한가요?
나이스 공버프.
일어나세요.
나이스. 아이씨, 와, 이 새끼 그냥까지 쓰네.
와 궁이 또 있어. 그 방금 나한테 쓴 궁이 왜 나한테 또 있냐고.
어.
발할라를 향하여.
겐지 여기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니 탱커들 궁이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빨리 차지?
그러니까.
위에 겐지 있어?
진짜 호구 있으면 어쩔 수 없어. 아니, 호구 있으면 어쩔 수 없어.
개피.
지금 계속 빨리 그 메이저. 뭐야? 시그마야?
겐지 궁각 잰다.
공 위에.
뒤에 위에 위에 위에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잘 가라.
제가 여기 있어요. 어디가 아프세요?
겐지 잡았어요? 뭐야?
겐지는 잡았어. 자리야 정면.
나를 나야?
아이고. 아, 아나 개핀데.
깜 처음이라.
아,
공격받고 있어요.
이거 젠야타를 해야겠다. 아, 나 스킬 다 빠졌어.
오와 미친!
영웅님,
시그마 스킬 다 빠졌어.
와, 미친 개쎄네.
왜 죽냐?
아, 미친, 여기 진짜 나이스.
아.
어, 뭐야. 아.
당신의 마녀가
어, 야, 저기 왜 이렇게 잘 쏘냐?
아, 왜 이렇게 도망쳐. 아.
왕차!
도망쳐 살려줘.
적을 쫓아주세요.
와, 미쳤다.
자리야님 그만 뒤지세요.
그러게요. 저 힐 좀 주세요.
발할라를 향하여.
금방지고 살려놓고는 도망쳤어요. 누구 어디 갔어? 안 합니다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어, 뭐야. 아,
아, 방벽 좀 해라. 아.
네, 전노.
아, 아, 쟤네 계속 돌리네.
아, 이 겐지 호그가 존나 마음에 안 드네 진짜. 뭐 어떻게 뚫어줘야 되는데 이거.
아, 호그가 너무 많이 맞아. 호그가 너무 쥐터져.
근데 호그 치유할 필요 없지 않아요? 이거 아나가 치유하면 되잖아, 호그는.
응? 아, 나 호그 치료 안 하.
쟤는 치유가 문제가 아니라 난 못해서 문제인 거야.
야, 여기 뷰 땄다. 아,
아이고, 돌아왔구나. 당했는데.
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.
좋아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아, 안 잡냐? 못 잡냐? 안 잡는 건가? 못 잡는 건가?
용의 눈으로 봐라. 내 안에 용을
배가 더 맞지 마라.
아,
살짝 빠져야 돼.
발할라를 향하여.
아, 한조궁 다 찼는데 이걸 겐지가.
이번엔
아, 레전드.
와우.
아, 메르시.
보이지 않는
아, 이걸 못 잡냐.
용의 징표를.
아!
아, 한조인 게 너무 아쉽다. <laughs> 한조인 게 너무 아쉽다.
아, 한조. <laughs> 하필 마지막에 바꾼 게 한조여가지고. 아, 한조 헤드 뭐야 저거. 갑자기 사라졌네.
두 명은 내가 잡았다고.